안녕하세요. 신태전 원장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어, 목에 대한 교정을 어, 동영상을 남기려고 합니다. 목 같은 경우에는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이 참 많습니다. 그리고 카이로프랙틱 어, 어, 전문의료대학원에서 배우는 실습을 배우는 어, 교정 테크닉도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적으로 병원에서 환자들을 치료하고 그 힐링시켜주는 어, 일을 하면서 제가 배운 것은 어, 교과서적인 테크닉 법이 있지만 그에 비해서 실제적으로 병원에서 환자들에게 도움되는 치료법을 어, 공개하려고 합니다. 첫째, 어, 목을 교정을 할 때 어, face down position, 그렇죠? prone position이라고 하잖아요. 아래 보고 누운 상태에서 또는 천장 보고 누운 상태에서 supine position 또는 어, 앉아 있는 상태에서도 할 수 있고 옆으로 눕거나 서 있는 상태에서 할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앉아서 하는 어, 교정법을 어, 말씀드리려고 해요. 자, 이번에는 이제 교정을 할 때 우리 assistant, 우리 이제 닥터 어, 드럼입니다. 이제 그 assistant이면서 또 저희 associate doctor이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 닥터 드럼과 함께 목 교정에 대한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목 교정이 되게 많아요. 근데 되게 무섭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Okay, how about, is it a little tender?
Mm.
Okay, how about here?
Yes, tender.
Okay, good. Left side is a little, a little okay. Is a little?
Yeah, a little.
Okay, how about the right side is more tender, right?
Oh yeah, more tender.
Did you did you study hard last night?
Oh, yes, yes.
Okay, that's good. <laughs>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 했나 본데 우리 크리스틴이. 오케이, 자, 왼쪽. Okay, how about now?
Mm.
Just a little palpation. 잠시만요. 한번 볼게요.
Mm. Very tender.
Okay, 여기 tender? That one?
Yeah, tender.
Okay, can you look up as much as you can?
Yeah.
Okay, 자, 이렇게 하고 자, as much as you can, just follow. Can you look at my fingers?
Yeah.
There you go. Do you feel any dizzy or nausea?
Uh-uh.
No, not at all.
No.
Good. How about left side? Just just like this. Do you feel any dizzy or nausea when you see my?
Nope.
No?
No.
Good. Good. Okay.
Mm-hmm.
Just relax. 자, 봅시다. 자, 볼게요. 이렇게 보는데 우리 크리스틴 같은 경우에는 목이 자, 우리 전에 보였던 대로 교정법은 되게 많아요. 근데 어떻게 하느냐? 오늘 좀 약간 다른 식으로 교정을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자, 보이셨죠? 얘가 씨 파이브 정도 돼요. 씨 파이브. 자, 이 상태에서 <laughs> 볼게요. 씨 포 on the left side. There you go. Good. Good. 자, look at this. Just relax.
Oh, yeah, feels good.
You good? 자, 여러분들 교정이라는 게 어, 뭐 무섭다고 해서 뭐 교정을 안 하고 교정을 했는데 교정이 안 돼. 예를 들어서 교정을 이렇게 교정을 했는데 어? 했더니 고개는 돌아가는데 교정이 안 됐어요. 소리가 안 났어요. 어, 막 땀 흘리죠? 그 다음에 다시 또 해요. 딱 교정했는데 또 안 됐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또 할까요? 또 했는데 또 안 돼. 그럼 어떻게 합니까? 그럴 때는 다른 방법으로 해야 되죠. 어떤 그 원장님께서 이렇게 open your <laughs> 어떤 원장님께서 말씀하셨는데 activator는 어때요? 라고 얘기하셨거든요. Activator 좋아요. Activator 좋고요. 또는 어, 건 그 테라피라는 것도 있어요. 그 어, 나중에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 텐데 어, 꼭 손으로 교정하는 거 이외에 다른 어, 어떤 그 도구를 사용해서 교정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우리 교정, 어, 우리 원장님께서 교정을 할 때 나는 잘 못하겠다, 어렵다, 좀 약간 어, 트라우마가 생겼다 이런 경우에 너무 어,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홀가, 홀가분하게 let it go 하시고 어, 툴, 도구를 사용해서 교정하시면 돼요. 이 부분에 있어서 어, 목 교정을 제가 했는데 항상 우리 원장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어, 목을 오케이, still is C four. 오케이, C, 어, 항상 motion palpation이 중요합니다. 우리 크리스틴 같은 경우는 씨포가 오른쪽으로 조금 약간 많이 로테이션 됐거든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 한 번에 치료하기가 어려워요. 하지만 어, 기회가 된다면 어, 그, 그 루틴, 그렇죠? 트리트먼트 플랜을 정확하게 하셔서 교정하는 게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는 흉추. 저번에 교정을 할 때 흉추는 안 보여드렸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질문하셨어요. 그래서 흉추. 흉추라는 거는 등에 있는 티 원서부터 티 트웰브까지의 그러니까 립, 그렇죠? 갈비뼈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그, 그 뼈를, 그 척추뼈를 흉추라고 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thoracic 부분을 아, 교정을 할 건데 쉽게 말씀드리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교정을 하는 게 아니고요. 어, 일단은 어떤 테디 베어라고 얘기하는 저의 그냥 수건이 있습니다. 수건을 가슴 위에 올려드리는 게 환자분들한테는 훨씬 편해요. 왜냐하면 우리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슴이 있기 때문에 가슴이 아무래도 좀 약간 불편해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짧은 바지나 치마가 입으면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어, 수건을 좀 위에 감싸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이번에 그 흉추를 교정할 때는 항상 이렇게 수건을 좀 둘둘 말아서 위에 올려놓으면 또는 테디 베어를 진짜 갖다 놓고 하면 되는데 테디 베어가 생각보다 굉장히 소프트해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수, 수건을 말아서 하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 어, 제가 교정을 할 때 흉추가 참 중요해요. 그래 우리 그 크리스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계속 교정을 많이 해왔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척추를 같이 palpation을 하는 겁니다. 페이스 다운에서 하고 발견된 부분에서 listing을 잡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건데 이 중요한 부분에 있어서 중요한 건 자, 앉아보세요. 자, 저쪽 보시고 저쪽 보시고요. 그러니까 tense 해요. 그 다음에 다시 어깨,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이 좀 안 좋아요. 자, 이쪽으로 잠시만요. 했을 때 훨씬 안 좋죠?
아프죠? 자, face up position 다시 한번.
네.
Please face up position 하시고요. 제가 다시 한번 teddy bear를 환자 가슴에 놓고 다시 반대로 nice try. 그리고 밑에 쪽으로 다시 한번 교정을 할 거예요. 자, 오케이, good. Breath in and out. Good. 다시 한번. Good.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흉추 교정이 끝났습니다. 어, 일단은 교정이라는 거는 소리를 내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이분이 어디가 아픈지, 어디가 너무 언밸런스 되어 있는지를 잡아서 그 부분을 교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계속 앞으로 교정을 어, 하는 방법을 올려드릴 거고요. 우리 카이로프랙틱 선생님들, 후배님들, 그리고 어, 한국에 있는 한의사 선생님들 chiropractic을 한다고 이제 오픈을 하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 그리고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서도 이상한 어, 카이로프랙틱 교정을 하시는 분들이 가끔씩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이 세상에 존재하는 카이로프랙틱 그 치료법들이 되게 많지만 제가 다 알지 못해요. 그래서 어, 저는 이렇게 교정을 합니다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네, 아, 우리 지금 우리 크리스틴 어, 선생님께서 우리 교정 받은 후에 느낌이 어땠는지 이제 설명해 주실 거예요. 한번 Can you explain about how you feel?
Mm. Uh, I felt tight before, and now I feel a lot loose and much, much, much better. Less, less pain.
How was your thoracic?
The thoracic was really good.
Okay, how was your shoulder?
Feel shoulders were tight, and now they're loose. They feel loose.
Did you did you feel any uh, shoulder pain before?
I felt I had I had some pain of yeah.
A C joint? There was a little fixation on the A C joint, right?
I had some, yeah. Uh-huh.
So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저희가 교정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교정 같은 경우에는 테크닉 많이 있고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짧은 시간에 교정을 한다는, 사실은 보통 십 분이면 교정은 다 끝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교정과 뭐 soft tissue work, 또 운동도 가르치고 거의 침도 넣고 이러다 보면 십 분보다 걸, 더 걸리죠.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integrity, 어, 뭐, 그 비즈니스 테크닉 같은 경우에 또는 다른 비즈니스 테크닉 같은 경우에는 환자의 그 치료를 교정을 십 분 정도로 해서 빨리, 빨리 끝내고 시- 교정만 하고 그리고 돈을 받고 어, 환자를 많이 봐라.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환자를 힐링하는 것이 더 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물론 어, 그분들도 돈으로 보- 환자분들 돈을 보지 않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치, 치료의 효과가 더 중요하다 생각하기 때문에 이왕이면 환자들의 그런 치료법을 customize해서 환자를 치료하는 어, 그런 어, 어, 생각을 가지고 저 이제 어, 병원 루틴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십 분은 아니고 저는 보통 한 사십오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치료를 하거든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이렇게 치료하는 법도 한번 화- 어, 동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로나 바이러스 여파로 인해서 아직까지 경제 비즈니스가 많이 안 좋다고 하시는데 그래도 기운 내시고 어, 힘내시고 다음 금요일 날, 다음 주 금요일 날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